오늘 할 게임은 데드 바이 데드 데이라이트라는 게임인데 공포 게임인가봐요. 아, 박술빙님 어서오세요. 어? 아, 왜 그래요? <laughs> 아, 무슨 사람의 형체가 있어요. 응? 아, 진짜 이분들이 아주 나 놀리는데 재미 들렀구만. 집 첫째 고양이 토찡, 토찡아? 응, 일로 와. 애기 일로 와. 오.
너무 무서워.
자, 일로 왔어. 토찡이, 어짜, 무거워라.
와, 어, sorry, sorry.
인사합니다, 토찡이. 오, 비연님. 자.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저 컨트롤로 앉아서 숨어.
아, 나 치료 한 번만 건드려주면 되는데. 아, 아쉽다.
자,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나도 시체라도 옮겨야겠다. 아니야, 츄르뀨님 달려요. 그쪽 근처야.
달려?
나
달려?
안 돼!
와,
츄르뀨님 잘한다.
오케이, 멀어지고 있어.
잘한다, 잘한다.
멀어지고 있어요. 그쪽으로 달려, 달려. 그쪽으로 가요. 멀어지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빨간색 지금 다 발자국 보이는 거 아니에요?
네.
shift 떼고, 떼고, 떼고 가세요. shift 떼고 가세요.
이제 슬슬 숨을 데를 찾아요. 아니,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요.
숨어.
안 돼, 안 돼, 달려, 달려. 그쪽으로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달려, 달려.
뛰어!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바로 뒤에 있다.
와, 달려, 달려.
와, 능력 썼다, 이거.
아니, 살인마를 사기 캐러 들고 오셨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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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안 돼, 끝났다.
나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나 안 될 것 같아.
날 쳐다봐라.
<laughs> 올킬이다.
아, 너무 힘들다. 너무 머리 아프다, 이거. 아, 이거.
와, 이거 진짜 너무 무섭다.
그러면 츄르뀨님이 킬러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가시죠.
좋아요.
오늘 내로 끝날 수 있을까요?
은근 쉬워요.
그리고 내가 살인마인데 내가 무서우면 어떡하면 좋아. 슬랩스틱. 어머, 여긴 또 뭐야? 지하단지 호킨스 국립연구소라고 합니다. 아, 이 여자분 아직도 이런 소름 돋는, 응? 저 빨간 게 사람이네요. 그죠?
오, 저거 개다. 시바라떼님이다. 어디 갔어? <laughs> 오, 진짜 빨리 도망가신다. 뭐지? 아, 얘도 쉬프트를 뛰어야 되나? 아, 없어졌어. 그 사이에. 아쉽네. 한 대도 못 때렸어. 뭐야, 이거? 헉! 시체도 있어. 아씨, 무서워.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지? 어, 깜짝이야. 너 일로 와. 와, 도망 졸라 잘 간다. <laughs> 어, 밑으로도 떨어지네. 어, 너 뭐해? 그쵸, 도끼 던질 수 있죠. 근데 맞출 수가 있어야 하죠. 어, 멀미나. 어, 뭐야? 내가 맞춘 건가? 위에 2층에 누가 있는 것 같아. 위층 한번 가볼까? 안녕? 어, 여기도 막 누구 죽어있네. 어, 징그러워. 여러분, 제가 죽인 게 아니라 죽어있던 시체예요. 어휴, 멀미나. <laughs> 아, 진짜요? 어, 근데 시체 너무 무서운데? 그니까 나 일어나서 공격하면 어떡해? 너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laughs> 아, 또 시체 있어. 징그러워.
어디 갔어? <laughs> 어디 갔어? <laughs> 나 죽였어. 음, 음, 음. <laughs> 들었다. 아, 시끄러. 어디로 가야 되지? 저건 또 뭐야? 되게 낑낑댄다. 어우, 징그러 죽겠네, 아주. 어, 너 자꾸 일로 와. 어디 갔어? 야, 안으로 들어갔나? 이상하다. 좋았어. 한 대 때렸다. 근데 한 대 때렸는데 어디 갔어? 그 사이에? 벌써 뛰어갔어? 오, 얘 속도 빠른 거 봐. 음. 무섭다. 나도 무서워. 내가 무서워. <laughs> 어떡하면 좋아. 너무 무서워. 이건가 봐. 왜 죽어? 어떡해. 내가 치료는 못 해주는데 어떡하지? 너 어떡하면 좋겠니, 내가. 널 어떻게 해줄까, 내가? 손토끼를 다시 한번 투척을 해서 그냥 아예 죽여야 되나? 죽었다. 아닌가? 아직도 안 죽었어? 야, 이거 독하네. 독해, 독해. 자, 가자. 어디로 가야 되더라? 갈고리가 있다고? 밑층에 있네, 갈고리가. 아, 그래도 확실히 조금 덜 무섭긴 하다. 내가, 내가 살인자니까. 아까워. 내가 살인자니까 좀 덜 무섭긴 해, 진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웃겨. 내가 잡았어. 나 이거 살인자 체질인데? 아, 나 어떡해. 자, 일로와. 너부터 가자. 아, 시끄러워 죽겠어, 그냥. 와, 이거 왜 자꾸 옆으로 가지? 뭐야, 이거. 아우, 진짜. 니네 왜 그래? 가자. 아, 이거 확실히 좀 덜 무섭네. 덜 무서워. 죽었어? 무서워. 너 어디 가게? <laughs> 니네가 나를 무시했지? <laughs> 니네가 나를 무시했어, 그렇게. 일로 와, 일로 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또 어디 갔어, 너? 한 놈. 뭐야? 너 언제 나왔어? 아, 또 아깝게. 자, 다 썼어요? 괜찮아요. 어떻게든 되겠지. 이 여자 소리 내는 거 봐. 무서워. 어머, 여기 다 했네. 이 사람들이. 뭐야? 잡았나 봐.
헤스헤드 밑줄 69님 어서오세요.
잡았다고 생각도 못 했는데. 이거. 에!
다시 살아나오지 마. 주스로 다니기 힘들어. 알겠어? 알겠어, 모르겠어. 아, 무서워. 왜 이렇게 나를 무시를 했다 이거지, 이 사람들이. <laughs> 인성 여기서 나오다니요. 복수열전. 맞아요. 지금 저 복수 중이에요. 벌써? 아씨, 빨리 잡아야겠네. 그냥 죽이는 방법은 없나 보네. 이러면 다 탈출한 거죠?